자, 기초약리 요약. 자, 약리 두 문제 나오고 두 문제 두 문제 나오는데 뭐 성인하고 같이 하면 뭐 두 문제 정도 되죠. 자, 여기 특정 출판사가 저작권 주장할 수 없어요. 자, 약물과 약물작용, 약물의 실태. 자, 2에서 5도 뭐 대부분 다 냉장 보관, 아니, 네, 그쵸. 냉장 보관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혈청, 예방 백신, PPD 용액, 알부민, 헤파린, 혈액 응고인자 등등. 자, 냉장고 온도 점검 하루에 2번. 포도당 주사에 냉장 보관 안 하죠. 생리식염수 안 하는 거 다 알아요. 자, 실온, 좌약. 마약관리, 향정신성 의약품은 이중잠금 장치. 마약은 반드시 잠그고 교대시마다 수정. 열쇠는 수간호사. 투약하지 않을 경우 약국 반납, 마약이요. 약장을 잠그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약의 오용. 오용이 뭐야? 자기 맘대로 쓰는 거. 극약, 마약, 아편제제 등등. 향정신성, 뭐 마약, 극약, 아편 같이 알아두면 돼요. 자, 투약 관련, 자, AC 식전, PC 식후, HS 취침, H 시간, AM 오전, PM 오후, STAT 즉시, PRN 필요시마다, BID 2번, TID 3번, QID 4번, QD 1번, PO 경구, SC PR, IM 근육, IV 정맥, C 바 뭐뭐 함께 Q 아, 매 뭐뭐마다, DC 중단, NPO 금식. 자, 요거 나고 있어요. 약물의 의존성과 금단 증상. 자, 금단 증상, 약물을 오랫동안 사용했다가 끊었을 때 약물에 대한 갈망과 함께 정신적, 신체적 의존 반응. 우리 약물작용 21회에 좀 문제가 이상하게 났어요. 그런데 그거는 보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제 기출은 명확하게 납니다. 국소는 소독제, 연고제, 전신작용은 대부분의 약. 자, 선택은 그 장기에 약리작용하는 거죠. 자, 일반작용은 모든 조직 장기의 약리작용. 자, 직접은 약물이 직접 접촉한 장기에 일으키는 고유. 자, 간접은 약물이 접촉하지 않은 장기에 나타나는 반응. 뭐 별로 비슷비슷하죠, 그죠? 자, 치료, 질병 치료. 부작용은 필요하지 않은 작용, 원하지 않은 작용. 독작용, 생명에 위험을 주는 거. 자, 작용 개시기, 신체가 약물에 처음 반응을 보이는 시기. 반감기, 반으로 감소. 정체기, 혈장 내에서 유지되는 농도. 자, 국소작용, 국소에 나타나는 약리작용. 전신작용, 국소에서 약물이 혈액으로 흡수된 후에 나타나는 것이 전신작용. 그래서 요거.
다 모르겠다. 그러면 국소, 전신 요것만 이래도 알아두세요. 이게 선택이냐 일반이냐 직접이냐 간접이냐 너무 헷갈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국소, 전신 알아두시고 뭐 치료작용, 그다음에 독작용, 뭐 개시기, 반감기, 정체기 요 정도만 알아둡시다. 발음에 21회 때 나긴 했는데 21회 때 문제가 0 별로예요. 보건 문제, 기억력을 다시 되살렸기 때문에. 자, 체내 약물 흡수 혈류 내로 도달하기까지. 분사는 작용 장소까지 가는 거고, 대사는 저활성 형태, 다른 말로 생물학적 전환, 해독작용 하는 게 대사예요. 간에서 하죠. 배설은 신장. 자, 여기에서 피속까지 가는 게 흡수예요. 흡수. 네. 그래서 의외로 작용 장소까지 가는 게 분산이라는 거. 분산이라는 거. 자, 맥박 확인, 축적작용 있는 게 디곡신, 60회 이하 금지, 지사제 장기간 복용했을 때 변비, 당연한 말씀. 자, 소장, 대장 운동 촉진 약물, 임신 말기 임산부 금한다. 흡수 확인, 몰핀, 데메롤. 응고시간 확인, 와파린, 헤파린, 쿠마린, 린, 린, 린. 자, 저칼륨 혈증, 이뇨제, 대부분의 이뇨제가 저칼륨 혈증, 뭐 몇 개 아닌 것도 있어요. 자, 배변 참도록 좌약은 2에서 30분 동안. 자, 투약 거부 시 설득하여 투약시킨다. 자, 우리 하제는 식전, 식간, 취침 전 아무 때나 줘도 된다는 얘기죠. 그죠? 네. 자, 해열제는 식후, 취침 전, 항생제는 일정한 시간 간격에 맞게. 우리 해열제 어때요? 밥 먹고 나서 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해열제는 식후, 취침 전. 자, 위약 사용 시 지켜야 할 사항. 환자가 위약임을 모르게 기대하는 약물의 효과를 알려준다. 시간, 용량, 반응을 정확히 기록한다. 특별한 목적에서 위약을 사용하는 경우 위약의 형태, 색, 크기와 맛이 같은 것으로 통일한다. 자, 투약 시 지켜야 할 5가지 원칙. 정확한 약, 정확한 시간, 정확한 용량, 정확한 환자, 정확한 경로. 자, 약물 작용에 영향을 주는 거, 체중, 연령, 성별, 투여 시기, 투여 경로, IM이냐 IV냐, 특이체질, 심리적 요인, 환경적 요인. 자, 약물의 작용, 협동작용 1 플러스 1 상가 2가 되는 거. 상승은 1 플러스 1은 3. 자, 길항은 감소 또는 상쇄. 이게 최근에 났네요. 자, 설하투여제, 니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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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및 협심증일 때 약물을 혀 아래 놓고 삼키지 않는다.
자, 알레르기, 약물에 대한 감수성이 있어 투약 시 나타나는 면역학적 반응, 투여한 약물의 작용과 성질이 다른 증상, 아나필락시스, 가쁜 호흡, 천명음, 저혈압, 빈맥, 기관지 수축, 두드러기 등. 자, 중독작용, 신체 증상 플러스 정신적 증상이 있죠. 마약의 남용과 그에 따른 신경학적 변화로 유발되는 중독작용. 자, 약물의 실제 마취제, 전신마취제에 날리고요. 국소마취제 카인, 리도카인, 코카인, 프로카인, 리도카인 심실성 부정맥 치료제로도 쓰인다. 코카인, 코 옆에 있는, 코 위에 있는 안과 수술, pro pro pre pre pre. 자, 코카인과 효과가 비슷하나 부작용이 프리하다, 없다. 프로카인. 자, 마약성 진통제, 몰핀, 코데인, 데메롤. 자, 몰핀, 아편에서 약이 되는 물질만 추출, 잠 유도, 노인 환자에게는 사용하지 않는다. 암 환자, 장기. 이거는 호흡수하게 많이 물어보죠. 분당 12회 이하. 자, 양귀비에서 추출 뭐 이렇게 됐다는 거고. 자, 코데인은 몰핀의 10분의 1, 진통작용, 진해, 가래, 기침, 가래, 그죠? 데메롤은 급성 통증, 수술 후 진통제. 자, 해열 진통제, 아스피린, 해열, 진통, 소염, 염증을 가라앉혀요. 하지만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이라고 하죠. 해열, 진통, 통통, 소염작용은 없다. 부작용, 간독성. 자, 아스피린의 다른 작용, 혈전증 치료제, 혈소판을 억제해서 피를 묽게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금기는 혈우병, 출혈성 궤양, 위궤양, 위를 이렇게 긁어내죠. 아스피린, NSAID 계열. 자, 항응고제, 응고를 억제하거나 지연하는 약물, 혈전 방지, 헤파린, 와파린, 쿠마린, 부작용, 출혈이겠죠. 강심배당체, 디곡신. 자, 축적작용, 심근의 수축력을 증가, 맥박 60회 이하일 때 사용하지 않는다. 심장이 피를 꾹꾹 짜지 않아서 강하게 짜라는 신호가 강심제, 디곡신이다. 자, 우리 혈압하강제가 최근에 났어요. 그죠? 캡토프릴, 프릴 났어요. 요거 이게 어떤 데 작용하냐 이거는 안 물어보고 뭐죠? 이 약이 무슨 약이야? 캡토프릴, 라미프릴, 프릴, 프릴, 혈압약이다. 롤, 롤, 롤. 혈압약이다. 디핀, 암로디핀, 니페디핀, 혈압약이다. 칼슘 길항제, 이드, 아밀로라이드, 푸로세마이드, 스피로락톤 이거 뭐다? 이뇨제이면서 혈압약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또 나왔네요. 협심증. 자, 니트로, 니트로, 혀 밑으로 개봉하면 변질된다. 빛으로 차단, 갈색병. 자, 기관지 확장제, 에피네프린, 기관지 천식, 기관지 확장제, 아미노필린, 기관지 천식, 기관지 확장제, 살부타몰, 벤토린, 급성 천식, 흡입.
자, 그 다음에 페노바비탈 진정제. 자, 항결핵제. 요거 내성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약제를 동시에 사용한다. 자, 이소니아지드, INH 가장 효과적이다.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 말초신경염. 그래서 비타민 B6, 피리독신과 함께 복용. 비판, 피땀, 눈물 정상이다. 애타게 기다리면 눈알 빠져요. 시력 감소, 시야 협착. 스트렙토마이신 SM 음악 많이 들어요. 청각장애, 평형실조, 피라지나마이드, 피자 한 판. 자, 항결핵제. 항생제, 미생물을 죽이거나 활성 억제하여 감염증 치료 목적. 일정한 시간에 복용하는 것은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자, 제산제, 위산을 중화하여 위장 및 십이지장 보호, 궤양 통증 완화하지만 치유는 아니다. 자, 자궁수축제, 옥시토신. 자, 약은요. 이 약은 무슨 약이냐? 그렇게 많이 물어봐요. 7번 호흡곤란 호소하는 중증 아나필락시스 에피네프린이죠. 왜요? 호흡곤란이니까. 자, 위장출혈, 자, 높은 고혈압 환자에게 투여 금지. 여기서는 위장출혈이죠. 아스피린 안 된다 그랬어요. 자, 몰핀 투약 전 반드시 흡수하게. 혈당 낮추는 거 인슐린, 자궁수축 옥시토신. 자, 약물에 대한 관리 방법 인슐린 냉동 보관 알죠? 비염 간염 백신 냉장이죠. 향정신성 약물은 이중 잠금 장치. 4번 맞네요. 마약류는 이중 잠금 철제 금고. 자, 니트로글리세린 이거 빛 보면 안 된다 그랬어요. 갈색병. 협심증 설하. 니트로글리세린 설하. 항생제 페니실린. 자, 두 가지 이상 약물 병용했을 때 약도 감소 길항. 혈압 강 떨어뜨리는 거 캡토프릴. 자, 됐어요. 자, 우리 뭐 기초약리는 제가 잘 찍어놨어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